안녕하세요. 마법 같은 메이크업 알려주는 여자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. 목이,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. 지금 목에 인후염? 염증이 생겼는데 저 한 보름 됐는데도 잘 안 나와가지고 오늘이 최상이에요. <laughs> 그나마 최상인데 아무튼 오늘 <clears throat> 약간 목소리가 안 나오지만 이렇게 설명해드리면서 오늘은 홀리추얼 공구예요. 지난번에도 하긴 했었는데 사실 홀리추얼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저 찐템이거든요. 그리고 이 공구를 오늘 이번에 하는 이유도 얘는 지금 써야 돼요. 왜 지금 써야 되냐면은 요즘에 너무 덥고 에어컨도 너무 많이 켜고 지금 딱 뭐냐면은 선크림이라든지 아니면 햇볕을 되게 많이 받는다든지 그럴 때 붉게 피부가 되게 많이 올라오는 시즌이기도 해요. 제가 진짜 피부가 많이 뒤집어지거든요. 많이 말씀도 드렸었는데 제가 예민해가지고 그때 얘가 최고인 것 같아요. 약간 홀리추얼은 처음에 썼을 때 어? 이거 진짜 괜찮은데? 제품 너무 편안한데? 너무 좋은데? 그런 거에 비해서는 가격대가 너무 괜찮은 거예요, 생각보다. 그리고 제일 좋았던 거는 가득 들었어요. 가득 들었고 실질적으로 양은 얼마 안 들고 막 용기만 큰 애도 있는데 딱 여름에 제일 좋은 템들을 소개시켜드리면 딱 좋을 것 같고 그 제품이 되게 고민되는 시즌이거든요. 지금 뭘 발라야 되지? 막 피부 뒤집어지는데. 예, 일단 제가 홀리추얼은 저희 완전 찐템이어서 일단 그 제품 구성 저 처음에 말씀드리자면은 마이크로 밸런싱 에센스, 요거는 저는 스킨처럼 쓰기도 하고 스킨 에센스처럼 쓰기도 하는데 요거 하나 있고 스무딩 로션이 같이 이렇게 두 개 구성이 돼 있는 구성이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증정용으로 패드, 이렇게 코튼 패드 같이 가고, 그다음에 요거 증정용으로 그 홀리추얼 마이크로 밸런싱 에센스랑 그리고 그 엘리멘탈 스무딩 로션 요거 두 개 이렇게 같이 요거 이십오 밀리리터짜리 같이 이렇게 가는 게 요건 증정용으로 가게 돼 있는 거고, 또 다른 구성은 요거 이제 피토 세럼이라고 해서 그 항산화랑 요런 거에 되게 좋은 세럼이 있고, 요거는 크림, 요거도 센트레이트 시그니처 크림 라이트인데 요거 두 개 구성이 있는데 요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밸런싱 에센스랑 스무디 로션 같이 증정이 되면서 요거 되게 좋아요. 요거 필 이거 써보신 분들은 아시, 이거 원래 유명한 템인데 각질 많이 나시는 분이라든지 기본적으로 필 필요하신 분들 요거 일주일에 한 번씩 해주시면 되게 좋거든요. 요것도 같이 여기 증정품으로 들어간 두 장 하나 들어가는데 요거는 거의 뭐 샘플용으로 어, 요런 거 어떤가 한번 경험하고 싶으실 때 쓰면 좋을 것 같고, 요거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묵은 각질들 같은 거 빼내시게 되면은 되게 좋아요. 제품 구성 궁금하실까 봐 먼저 말씀드렸고, 사실은 저는 이 네 개를 다 써요. 제가 쓰는 건 아침에 저는 스킨 쓰고 이렇게 에센스로 쓰고 로션을 쓰고 그리고 건조한 날은 크림을 쓰고 이렇게 쓰는데, 요게 이제 이렇게 좀 뭐 금액적인 것도 그렇고 또 요렇게 요렇게만 써도 지금 요렇게 샘플 구성이 같이 돼 있기 때문에 좋다고 해서 이렇게 구성이 돼 있는데, 스킨 플러스 약간 에센스 느낌 같이 나는 그 정도의 느낌이 나요. 그래서 스킨으로 치기엔 약간 더 촉촉한?
약간 더 에센스 같은 요런, 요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발랐을 때 이 촉감 자체가 어, 완벽한 스킨이라기보단 약간의 좀 그런, 딱 바르면 산뜻은 한데 발랐을 때는 스킨, 약간의 그 에센, 맑은 에센스? 그 농축된 느낌이 같이 있어서 약간 이렇게 짝짝 붙는 느낌이 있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제가 스킨 같은 에센스 이렇게 많이 하는데, 같은 이름이 에센스예요. 에센스인데 전 스킨처럼 쓰는 거고, 처음에 제일 첫 단계에서 쓰는 제품이기 때문에 요걸 쓰는데, 요거 할 때 요거 같이 쓰시라고 요 증정용으로 패드 같이 나가는데, 지금 아침에는 사실 요거 쓰고 저는 에센스 쓰고 이렇게 딱 로션 쓰고 이렇게 하기도 하고, 바쁜 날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요거 쓰고 요거 쓰고 끝내거든요. 그 다음에 요거 어떻게 나오냐면 요것도 되게 촉촉해서 요 정도인데 로션이에요. 로션인데 약간 그 그냥 일반 로션보다는 발랐을 때 바르고 난 느낌이 더 무게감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바르면 약간 무슨 에센스처럼 이렇게 녹는데, 나중에 뒤에 마무리감 있잖아요. 피부에서 남는 느낌은 로션인데 약간 크림처럼 되게 촉촉함이 오래 가거든요. 그래서 저는 요거 한 다음에 요즘에는 쿠션이나 파운데이션 바르는데, 왜 그러냐면 너무 덥잖아요. 이 피부가 아침에 딱 샤워하고 나오면 너무 습하고 더우니까 빨리 메이크업이 안 먹는데 뒤에 막 땀은 나고 샤워하고 나와도 막 덥잖아요. 그때 이렇게 딱 두 개 쓰고 쿠션 같은 거 하면 피부가 쫙 잘 먹으면서 보송하고 그 안에서 약간 윤기가 나오는데, 너무 촉촉해 막 이것보다는 어? 딱 적당하게 피부가 되게 산뜻한데 깔끔한데 요 느낌이 조금 있고, 그 사실 그 화장품이 이렇게 막 봄에 리치한 거 좀 쓰다가 촉촉한 거 쓰다가 딱 넘어왔을 때 순간 한 삼십 분 정도 좀 건조한가? 이 생각 잠깐 들긴 했는데 그거 넘겨야 돼요. 그래야지 지금 피부가 유분이 많이 안 나오거든요. 그 피부가 약간 넘어가는 시기가 필요해가지고 이제 바꿀 때는 그 덥고 그런 날들에는 약간 그게 막 코에 유분 나고 막 유분 나잖아요. 그럴 때는 약간 요렇게 두 개만 써서 피부가 살짝 건조해도 괜찮아요. 그럼 화장이 더 잘 먹기 때문에 그랬을 때 약간 피부가 달라붙는다는 느낌? 그 처짐이 없다는 느낌이 확실히 들기 때문에 그 두 개 발랐을 때 되게 산뜻하다. 그리고 트러블이 없어진다. 이렇게 지금 시즌 넘어오면서 크림 같은 걸 딱 빼고 요거 두 개만 딱 바르는 걸로 바꾼 이유가, 갑자기 트러블이 붉게 너무 많이 올라오는 거예요. 붉게 올라오고 막 더우니까 열 올라오고 막 피지, 코에 피지 올라오고 해서 어, 빨리 지금 화장품 그때 좀 덜어내야 되거든요. 그 덜어내야겠다 해서 약간의 건조함을 유지하면서 좀 촉촉함도 같이 유지하면서 했을 때 요거 두 개 쓰면 화장이 너무 잘 먹었다는 거고, 그리고 제일 장점은 진짜 많이 제가 예민해서 많이 뒤집어지는데 그게 없어요. 피부가 되게 편안하고 트러블이 일어나지 않고, 그리고 오히려 붉은기가 났던 피부가 좀 안정화가 되고, 밸런싱 에센스를 딱 썼을 때 얼굴에 밸런스가 돌아온 느낌이 들어요. 막 그 전에 오돌도돌 뭐가 나오기 시작했었는데, 근데 요것만 딱 썼을 때 지금 피부가 되게 매끄러운 느낌이 많이 들어서, 아, 피부가 되게 안정적인데? 이 느낌이 되게 많이 들었었고, 요거, 요거 같이 바르면 되게 피부가 편안하고 촉촉하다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서 요건 진짜 강추. 사계절을 쓰긴 해요. 사계절을 쓰는데 전 사계절 쓸 때 매일 똑같은 제품을 쓰진 않지만 바꿔 쓰면서 써요. 그래서 뭐 한 일주일 요거 썼다가 일주일 저거 썼다가 뭐 데일리 바꿔 쓰긴 하는데, 근데 지금은 사실 요거 계속 쓰고 있어요. 지금 딱 더워지는 순간부터는 요것만 쓰고 있는데 피부가 제일 안정적이고, 지금 뭐 났던 것들 다 들어가고, whitehead라고 있어. Whitehead. 근데 유분감이 되게 많이 넘칠 때 그 화이트 여드름이 나거든요. 그 잘 짜지지도 않아요. 근데 그거는 유분이 과할 때 일어나는 현상이거든요. 그 뭐가 두들두들 많이 나는 것도 너무 과할 때 그럴 수 있어서 조금 덜어내는 시기가 왔다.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정말 강추라서 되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에센스 진짜 좋아요. 저는 요렇게 같이 쓰긴 하는데 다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어서 두 가지 섹션 나눠줬는데, 요 상품, 요 구성이 또 왜 좋냐면은 일단 지금 피부 막 여드름 많이 나고 피지 올라오고 또 뭐 각질이 있으신 분들은 요거는 사은품으로 들어가는 건데, 요거 한번 딱 하고 나면은 다음날 피부가 되게 깨끗하고 환한 느낌이 진짜 많이 들거든요. 근데 필은 너무 자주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추천드리긴 해요. 뭐 길게는 뭐 각질에 따라 두 번 정도인데 저는 한 번 정도가 피부가 조금 편안할 수 있어서 좋다 생각을 하고, 요거 두 개가 샘플로 이십오 밀리리터 작긴 하지만 같이 있어서 이렇게 요거는 사은품으로 들어가는 거라서 좋은데, 요거 에센스가 되게 좋아요. 요거 에센스가 항산화 작용도 해서 조금 미백도 되긴 하는데 얘 진짜 피부가 편안하고 트러블이 없고 가볍고 산뜻해가지고 되게 좋거든요. 저는 이거 몇 통을 썼나 몰라요. 진짜 가벼워요. 이렇게 가볍고 촉촉한데 피부가 너무 편안해서 좋은 거예요. 요것도 사계절용으로 좋은데 근데 지금 더 좋아요. 사실은 요거 여름에 좀 강추드리고 싶은 게 진짜 가볍고 편안해갖고 여름에 막 두꺼운 거 바르기보다는 이렇게 가, 가볍고 좀 산뜻한 에센스 쓰시면 좋은데, 요거는 뭐 탄력 뭐 그런 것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하지만은 저는 이제 피부가 맑고 촉촉하고 그런 걸 많이 좋아가지고 썼을 때 되게 편안하다, 좋았다, 그리고 트러블이 전혀 없었다. 근데 이게 딱 바를 때 그렇게 촉촉함에 비해서 쫀쫀해요. 굉장히 쫀쫀해가지고 안에서부터 어, 약간 차오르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 좀 쫀쫀함이 굉장히 강해가지고 딱 들리죠? 이렇게 되게 쫀쫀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딱 한 번 펌핑을 해도 발랐을 때 얼굴 전체 촉촉함이 되게 좋아가지고 요거 가끔 너무 더운 날은 요거 하나만 발라도 괜찮은 때가 있을 만큼 되게, 되게 촉촉해가지고 이게 좋고, 저는 지금은 밤에 쓰거나 아니면 바람 불고 좀 건조한 날, 그러니까 에어컨 바람 좀 많이 쐬, 실내에서 너무 오래 있어서 에어컨 바람 되게 많이 쐰 날 되게 좋은데, 요거 같은 경우 진짜 붉은기 있는 피부들 되게 좋고 리치한 크림이 아니고 또 묽은 느낌도 아니고 딱 로션하고 크림 중간 정도의 제형이에요. 그래서 되게 가볍고 산뜻하거든요. 그리고 나는 이런 것만 발랐을 때 건조해. 진짜 건조해 하시는 분들 여름에 이 정도. 그리고 리치한 건 지금 사실은 너무 많은 촉촉함이 들어갔을 때 뭐가 날 수 있어요. 봄, 가을, 겨울에 다 괜찮았다도 지금 너무 더울 때는 뭐가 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정도 촉촉함이 딱 좋긴 하거든요. 너무 그 리치하지도 않고 너무 묽지도 않고 딱 적당한 촉촉함이 있는 크림이어가지고 향도 좋고 이거 진짜 좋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하나만 발라도 돼. 다 데일리예요. 다 데일리로 좋긴 한데 요건 약간 취향 따라 나눠주면 좋을 것 같아. 요렇게 두 개 스킨, 로션 딱 요렇게만 써서 사실 이거 남자분도 여자분 다 좋을 것 같고, 저는 요건 두 번, 세 번 펌핑해 쓰는데 요렇게만 써도 지금 너무 좋을 시기고, 또 요렇게 세 개를 같이 써도 너무 좋고, 하, 진짜 저는 베스트는 사실은 단데 <laughs> 근데 요거는 이제 피부의 문제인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화-, 아침에 화장하기 전에는 요걸 쓸 것 같고, 그리고 저녁에는 사실 요 정도 쓸 것 같아요. 저녁에는 자기 전에는 요 정도 쓰는데, 이 크림도 지금도 발라놔서 되게 촉촉하잖아요. 크림이 얘네가 장점은 로션도 그렇고 이 크림도 그렇고 이렇게 촉촉함이 되게 오래 남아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아침에는 요걸 써서 좀 빨리 먹을 수 있도록 해서 두 개 화장을 쓰고, 저녁엔 얘를 써서 되게 촉촉하게 많이 유지를 하는데, 또 옆에 또 아모레퍼시픽 관계자분이 있었는데 그 옆에서 같이 얘기하다가 좋죠 얘기했을 때, 아, 홀리추얼은 좋죠. 그건 제품 되게 잘 나왔어요. 정말 좋아요. 이렇게 할 만큼 저는 이게 막 되게 저렴하진 않아요. 근데 가성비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왜냐면 양에 비해서, 성분에 비해서 썼을 때 그런 나한테 받는 그런 피부의 탄력도나 느낌, 편안함에 비해서 가격대가 괜찮아요. 저는 생각보다 이게 더 고가일 줄 알았는데 어, 이거 가격이 너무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우리 엄, 엄마 아빠도 선물해 드렸었고, 이게 주변에도 되게 많이 추천할 수 있고, 그리고 예뻐. 딱 무엇보다 딱 받았을 때 굉장히 예뻐요. 처음에 어, 얘 이쁜 건 뭐야 했을 때 예쁘고 선물하기도 너무 좋은데 내가 쓰면서도 늘 기분이 좋아요. 저는 되게 이거 몇 년째 쓰고 있는데도 쓰면서 기분이 좋아요. 늘 썼을 때 질리지도 않고 너무 예쁘고, 그리고 향도 늘 너무 유지해도 되고 좋지만 육 개월 내에 썼을 때도 문제 없었고, 이게 아시죠? 그 오픈하고 나서 일 년 안에만 쓰면 되는데 저는 웬만하면은 그래도 육 개월 안에 쓰라고 말씀드리는데, 아무튼 이게 진짜 좋, 좋더라고요. 지금 여름에 내가 화장을 잘 먹으려면 뭘 써야 되지? 아니면 나 지금 피부가 붉은기가 많고 너무 이렇게 적당히 촉촉하고 산뜻하고 그러고 싶으면은 뭘 추천받아야 저는 그 진짜 홀리추얼 한번 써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요거는 공구 한번 해야겠다 싶어서 저는 다, 다 쓰긴 하는데, 그렇지만 요거 두 개 따로 쓰셔도 지금은 이제 이렇게 돼 있고 하니까 피부에 되게 좋을 것 같아서, 근데 지금 시즌에 막 촉촉하고 덥고 할 때, 그리고 나는 붉은기가 많고 피부가 좀 잘 뒤집어지고 좀 안정적인, 그리고 트러블이 나지 않는 그런 제품을 원할 때 찾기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홀리추얼 진짜 한번 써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제가 써봐서, 제가 몇 년 써봤을 때 피부 좀 뒤집어질 때 다시 찾게 된 제품이어서 다시 이렇게 어? 이거 바르면 좋았지, 편안했지, 얘는 절대 뒤집어지지 않지, 그런 아이들이어서 요거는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추천드릴게요.